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1장 1절부터 11절까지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1절부터 16절까지. 주보에는 10절부터 18절까지 되어 있는데 조금 바꾸어서 1절부터 11절까지 있는 말씀 봅니다. 사무엘상 1장 1절에서 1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밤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11절 같이 읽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우리 옆 사람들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정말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 오래전에 한때 유행했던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교통사고로 죽은 사람 가운데 가장 억울한 사람이 누구냐? 첫 번째, 96번을 타야 되는데 69번을 잘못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서 죽은 사람. 두 번째, 차를 타려고 하는데 차가 막 출발하길래 그냥 막 쫓아가서 차를 두들겨서 세워서 탔는데 사고가 나서 죽은 사람.
세 번째, 차를 타고 가다가 깜빡 졸았는데 내가 내려야 할 자리에서 내리지 못하고 한 정거장 더 가다가 사고가 나서 죽은 사람. 아무도 안 웃죠? 왜? 요새는 이런 걸 유머라고 하면 아재 개그라고 오히려 비웃어요. 웃는 게 아니고 비웃습니다. <laughs> 제가 그럴 줄 알면서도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세상에는 참 억울한 일이 많다는 거예요. 이유 없이 당하는 고통들이 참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사실 제가 우스갯소리로 얘기한 이 얘기 가운데 나오는 사람들도 참 억울하긴 하겠지만 가만 생각해 보면 그 사람들은 그렇게 억울한 것만은 아니에요. 왜? 나름대로 그 사고를 당하는데 자기들의 책임이 조금씩은 있거든요. 96번을 타야 되는데 실수로 69번을 잘못 탔어요. 그리고 차가 출발했으면 좀 여유 있게 기다렸다 다음 차 타면 될 텐데 마음이 조급해가지고 그냥 달려가서 두들겨서 출발한 차를 세워서 탄 자기의 조급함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또 차를 탔으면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내릴 때서 바로 내려야지. 졸다가 내리지 못하고 한 정거장 더 가다가 사고가 났다면 그것도 자기에게도 조금 책임이 있는 것이. 그런데 이보다도 정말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에게는 조그만 잘못도 없고 나에게는 조그만 실수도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억울하게 고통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나를 찾아오는 그런 일들이 있는 경우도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래서 유대인 랍비 해롤드 쿠시너라는 사람이 착한 사람이 왜 고통을 받습니까? 라는 그런 책을 썼어요. 이 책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 저자가 자기 아들 아론이라는 자기 아들이 키가 90cm밖에 크지 않는, 더 이상 크지 않는 조로증에 걸려서 10대 초반에 서서히 죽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쓴 책이 착한 사람이 왜 고통을 받습니까? 이 저자가 자기 아들을 봤을 때 자기 아들이 그런 질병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그 질병 때문에 죽어가야 될 아무런 잘못도 저지르지 않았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안타까워서 왜 착한 사람들이 고통을 받아야 되는가 하는 그런 책을 쓴 것이. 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였던 C.S. 루이스, 그는 고통의 문제라는 책을 썼어요. 이 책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책은 참 어려운 책이 굉장히 철학적이고 그냥 이렇게 대충 한번 읽어서는 이해가 안 돼요. 읽고 또 읽고 생각하고 연구해야만 이해가 되는 그런 어려운 책인데도 이 책이 세계적으로 베스트셀러가 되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고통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고통이라는 책 제목을 보면 관심이 가고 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고통과 상관없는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 전혀 고통이 없는 사람 있습니까? 아니, 고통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또 그 고통 가운데 이유 있는 고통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이유 없이 당하는 고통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그 고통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 고통이라는 말을 들으면, 고통이라는 책 제목을 보면 관심을 갖고 보게 되고 듣게 되고 사게 되는 것이. 그런데 이런 책들을 보면 여러분도 많이 보셨겠지만 어떻습니까? 실망스러워요. 왜? 어떻게 고통을 해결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이 나와 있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그 모든 책들의 결론은 대부분 고통의 문제는 아무도 해결할 수 없다. 이 세상을 사는 동안 고통의 문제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없다. 그러나 100번 양보해서 나름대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있다면, 고통이 이처럼 피할 수 없는 것이라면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고통을 이기며 살 수 있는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고통들을 극복하며 살 수 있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방법들을 제시. 오늘 본문에도 참으로 엄청난 고통을 당하는 한 여인이 나와 있죠. 누구죠? 바로 한나입니다. 한나에게는 엄청난 고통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는 한나가 그 고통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자, 먼저 한나에게는 어떤 고통이 있었습니까? 아이를 갖지 못하는 고통이 있었어요. 자, 본문 1절 2절 보세요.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어요. 자식을 원하지만 갖지 못하는 그런 고통이 그에게 있었던 것이. 글쎄요, 요즘에는 자녀가 없는 고통이라고 말하면 얼마나 공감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 요즘에는 스스로 자녀를 갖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자녀를 갖지 못하는 고통을 얼마나 이해할까, 얼마나 공감할까. 또 이 고통을 공감하는 분이라 할지라도 지금 현대사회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지금 한나가 당하는 그 고통을 다 공감할 수는 없어요. 왜? 그 당시에는 자녀를 갖지 못하는 것을 무슨 큰 죄에 대한 징계나 하나님의 저주로 생각했기 때문에 자녀를 갖지 못하는 것들보다도 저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길래 하는 사람들의 그 시선, 그것 때문에 더 견디기가 힘들고 어려웠던 것이, 한나는 지금 그런 고통 가운데 있었어요. 자, 그 고통뿐이었습니까? 아니죠. 또 다른 아내를 통해서 자녀를 얻기를 원해서인지 자기 남편 엘가나에게는 자기 말고 또 다른 아내가 있었어요. 누구? 브닌나라는 아내가 있었다. 여자분들은 여기까지만 이야기해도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 것인지 금방 알 수 있죠. 한나는 아이를 갖지 못하는 고통에다가 자기 남편이 자기 아닌 또 다른 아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있었어요. 자, 그것도 다가 아니죠.
자기 남편의 또 다른 아내가 미안한 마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자식이 있고 자기 남편의 본처인 한나는 자식이 없다는 이유로 한나를 날마다 괴롭히고 힘들게 했어요. 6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가 오죽하면 자식이 없겠느냐, 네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그러느냐, 아마 그런 식으로 늘 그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했을 것 같아요. 그로 인하여 한나는 견딜 수 없는 고통, 아픔을 당해야만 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6절 말씀 가운데 참 이상한 말씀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한나가 아이를 갖지 못한 것, 하나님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이상한 말씀이 아니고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왜? 그 말씀 속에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아주 중요한 교훈들이 숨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한 아이가 태어나고 자라고 죽는 것, 그 모든 것이 어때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다. 그것이 그저 결혼하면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그런 일이 아니라 그 모든 것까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기도할 때 맨 기도 앞에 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도 있지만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특별히 장례식에 가면 그렇게 많이 기도해요. 왜? 한 인간이 태어나는 것도 한 인간이 죽는 것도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또 두 번째로 이 하나님께서 한나로 하여금 임신하게 하지 못했다, 임신하지 못하게 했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당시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아이를 갖지 못하는 것이 무슨 죄에 대한 징계나 하나님의 저주가 아니라는 사실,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줘요. 이것을 보다 적극적으로 말하면 어떻습니까? 한나가 아이를 갖지 못하는 데는 어떤 우연히 되어진 일이 아니라 특별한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간섭하심 그리고 계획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어떤 특별한 계획, 어떤 특별한 섭리가 있었을까요? 우리가 명확하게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는 없지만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한나에게 기도의 아들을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오랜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아이를 얻게 하는 정말 기도의 아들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해서 아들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이 아이가 우리들이 자주 착각하는 것처럼 자연히 누구나 결혼하면 얻을 수 있는 그런 아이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았을까. 세 번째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한나로 하여금 그 아이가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한나의 아들이 누구예요? 사무엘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놀라운 뜻과 계획을 가지고 그 아이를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하여 미리부터 준비하게 하시고 계획하게 하셨다. 그래서 이 아이가 생기기 전부터 한나는 그토록 기도했고 아이가 생겼을 때는 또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겠어요. 여러분, 이러한 사실은 단순히 짐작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죠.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한나의 소원을 보세요. 이번 3월달 달력에 어떤 구절이 적혀 있습니까? 바로 오늘 본문 10절과 11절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자, 10절과 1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기도가 한나에게 고통의 시간이 없이 아들이 주어졌다면 어떻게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아마도 그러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긴 고통의 시간을 통하여, 그 긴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이 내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내가 온전히 나실인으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자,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과 계획, 섭리가 있었다는 것은 결론적인 이야기이고, 그 전에 정말 그 사실을 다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한나가 당했던 그 고통, 그 아픔, 그 서러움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정말 너무나도 억울한, 자기가 그런 고통을 당해야 될 아무런 이유도 없는 그런 고통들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혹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분이 있을지 몰라요. 그래도 한나는 남편의 사랑을 받지 않았습니까? 사실 남편이 한나를 끔찍이 사랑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4절 5절에 보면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자기에게 두 아내가 있긴 했어요. 그런데 항상 무엇을 나누어 줄 때 한나에게는 어떻게 했다고요? 브닌나에게 주는 것보다, 그 자녀에게 주는 것보다 갑절이나 더 많이 주었다. 왜? 그를 특별히 사랑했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이것도 한나에게는 고통이었어요. 왜? 그 남편 엘가나가 한나를 사랑하는 방법이 잘못되어 있었기 때문에. 마치 야곱이 자기가 가장 사랑했던 아내 라헬을 통해서 얻은 요셉을 사랑했던 방법이 잘못되어서 요셉이 형들에게 더 미움을 당하고 시기를 당했던 것처럼, 야곱이 요셉을 어떻게 사랑했어요? 12 아들이 있는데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입혔어요. 요즘 말로 하면 나머지 11 아들에게는 무명옷 입히고 요셉에게만 아주 화려한 비단 옷을 입힌 것이, 그로 인해서 요셉은 형들에게 더 미움을 당했고 시기를 당했고 결국은 죽임을 당할 뻔했다가 간신히 살아나서 다른 나라 외국으로 종으로 팔려가는 그런 어려움을 당했던 것을 보아요. 오늘 엘가나의 사랑, 한나를 향한 엘가나의 사랑도 그러했어요. 그를 사랑한다고 브닌나가 보는 앞에서 자녀들 앞에서 그에게 갑절을 줌으로 말미암아 그 일로 인해 브닌나가 더 한나를 괴롭혔다. 7절에 말하죠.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였다. 오늘 여기 우리 남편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내를 사랑하시더라도 지혜롭게 사랑하세요. 그냥 아내를 사랑한다고 부모님들 앞에서 그냥 아내를 사랑하는 티를 내서 아내를 더 힘들게 만들지 마시고 지혜롭게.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잘못이 아닌데, 그래서 아마 옛말에도 뭐 아내 자랑하고 남편 자랑하고 자식 자랑하면 팔불출을 된다. 왜? 그런 것이 뭐 내가 은밀하게 지혜롭게 잘 사랑해주면 좋지만 그냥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기 시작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내 자녀들이 다른 사람에게 미움당하게 돼요. 시기를 받게 돼요. 특별히 남편분들 아내를 사랑하는데 지혜롭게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래요. 자, 어쨌든 외적으로는 사랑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거기에도 한나를 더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일이 있었던 것처럼 한나는 삼중고 사중고를 당하는 억울하게 그런 모든 일들을 당하고 있었어요. 자, 한나가 이 모든 고통들을 어떻게 이겨냅니까? 여러분 그 답 다 아시죠? 오늘 설교 제목이 뭐죠? 한나의 기도. 한나가 이 모든 고통들을 어떻게 이겨냈어요? 기도로 이겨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저는 그것을 생각하기 전에 한나가 기도로 이 모든 고통을 이겨냈다, 극복했다 라는 것을 생각하기 전에 그가 그 모든 고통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보다 더 근본적인 원인 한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해요. 그것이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한나의 마음속에 있는 거룩한 소원이었어요. 물론 이것은 뭐 기도와 거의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한나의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이 있었어요. 다시 한번 10절 11절 보세요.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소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이것은 한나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이기 전에 먼저 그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소원이었어요. 아들을 갖기 원하는 단순한 소원이 아니, 하나님이 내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나신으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림으로 평생을 하나님을 위하여 살게 하겠습니다 라는 거룩한 소원이었다는 것이. 하나님은 그 거룩한 소원을 보셨어요.
여러분, 거룩한 소원을 가진 자만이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믿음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이, 거룩한 소원이 없으면 하나님이 기뻐 받을 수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없어요. 아니, 우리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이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 소원을 보시고 절대로 그 소원을 모르는 채 하지 않으세요. 시편 145편 15절과 16절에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또 시편 145편 19절에 말합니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하나님은 거룩한 소원을 가진 자들을 아세요. 그리고 그 거룩한 소원을 가진 자들의 소원을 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내 안에 있는 거룩한 소원은 곧 나의 믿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마태복음 15장 28절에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음을 얻었다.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이 병들었어요. 그 딸을 고쳐달라고 주님께 하소연했어요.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사실 이 말씀은 이렇게 돼야 더 맞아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되리라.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무슨 말이? 믿음과 소원을 같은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내 안에 있는 거룩한 소원은 곧 나의 믿음이. 그러므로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소원을 들어주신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그리스도 안에서 바뀌어지고 변화되어지기를 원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자신이 쉽게 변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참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아요. 더더욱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은 정말 변하기 어려운 분들이, 저 주일학교에 있는 자녀들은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 있는 분들은 참 어려운 분들이에요. 얼마나 변하는 게 어려우면 사람이 변하면 죽는다고 그러겠어요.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정말 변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어지고 바뀌어지기를 원하세요? 거룩한 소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거룩한 소원은 곧 우리의 믿음이요. 하나님은 그 거룩한 소원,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바뀌어지고 변화되어지기를 원하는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비로소 우리를 바꾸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신다는 사실이. 성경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던 사람들을 보면 하나같이 거룩한 소원을 가졌던 사람들인 것을 보게 돼요.
대표적인 한 사람 솔로몬을 들 수 있어요. 솔로몬에게는 거룩한 소원이 있었어요. 어떤 거룩한 소원이었죠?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셔서 선악을 잘 분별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게 해주옵소서 라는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 찾아오시죠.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네 소원이 무엇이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소원을 가진 자들을 찾아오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소원을 가진 자들을 모르는 채 하지 아니하세요. 먼저 물어주세요. 뭐라고? 네 소원이 무엇이냐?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구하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때 솔로몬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 마음속에 있었던, 늘 그 마음속에 담고 있었던 거룩한 소원을 이야기해요. 여러분, 내 안에 거룩한 소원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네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 대답할 수 있죠. 하나님 여러분 찾아오셔가지고 네 소원이 무엇이냐? 아, 글쎄요. 생각 안 해봤는데요. 내일 다시 한번 와주시면 안 돼요? 네, 때는 이미 늦었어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늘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언젠가 하나님 찾아와서 물어주실 거예요. 네 소원이 무엇이냐? 내가 네 소원을 들어주겠다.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네가 구하는 것을 내가 너에게 허락해 주겠다. 오늘 솔로몬은 그 심령 속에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바바라 드 앤젤리스라는 사람은 자기가 가진 소원이 무엇인지 알아야 그 소원을 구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솔로몬이 그런 소원을 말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떻게 응답해 주십니까? 네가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지혜를 구하여 내가 내게 맡겨진 백성들을 잘 다스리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니 내가 그 소원을 들어주겠다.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뜻입니까? 네가 만약에 잘못된 소원을 가지고 있었다면 내가 들어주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그런 뜻이 포함되어 있어요. 부를 구했다든지 또 장수를 구했다든지 단순히 그런 것들만 구했다면 내가 들어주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네가 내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소원을 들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오해는 하지 마세요. 이미 우리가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 생각해 보았던 것처럼 부를 구하는 기도나 장수를 구하는 기도가 잘못된 기도가 아니에요. 그런 것도 구할 수 있어요. 아니, 마땅히 구해야 돼요. 이 세상 살면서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그런 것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가운데 하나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할 때도 네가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니 그렇게만 말하지 않았어요. 성경을 자세히 보면 네가 너를 위하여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니, 너를 위하여 부나 장수를 구하지 아니하였으니. 우리가 어떻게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도 장수도 허락하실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것들을 구하면 하나님은 허락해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말이에요. 단순히 그냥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위하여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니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그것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여러분 거룩한 소원을 가지세요. 하나님은 그 거룩한 소원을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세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공식이. 빌립보서 2장 13절에 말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속에 생각나게 하시는 거룩한 어떤 소원이 있습니까? 그 거룩한 소원을 붙잡으세요. 그리고 그 거룩한 소원을 늘 마음에 품고 사세요. 언젠가 하나님이 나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내 소원이 무엇이냐? 내가 내 소원을 들어주겠다. 자, 오늘 한나에게도 거룩한 소원이 있었어요. 단순히 아들을 갖기 원하는 그런 소원이 아니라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리겠나이다 라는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특별히 한나가 아들을 구하면서 나를 저렇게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브닌나를 하나님 내게 아들을 주셔서 내가 그 코를 납작하게 하게 해주옵소서 라는 마음으로 기도했다면 하나님 그 기도 들어주었을까요? 들어주지 않았을까요? 절대로 들어주지 않았을 거예요. 왜? 하나님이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실 때 이렇게 말했어요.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한 가지 더 말씀하시는데 원수의 생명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였은즉. 만약 한나가 하나님 아들을 주세요. 브닌나가 내가 아들이 없다고 자식이 없다고 자기는 자식이 있다고 나를 그렇게 구박합니다. 하나님 내게 아들을 주셔서 정말 내가 받은 것을 한번 갚게 해주옵소서 라고 기도했다면 그건 무슨 기도예요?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위한 기도죠. 하나님 그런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하지 않아요. 근데 한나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자기를 괴롭게 하는 브닌나가 미워서 기도한 게 아니, 하나님 내게 자식을 주시면 내가 그 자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리겠나이다 라고 기도한 것이, 하나님은 그 거룩한 소원을 아시고 그의 소원을 들어주셨다는 사실이. 여러분, 여러분이 드리는 모든 기도들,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모든 소원들을 이 시간 확인해 보세요. 하나님이 내 소원을 보시면 기뻐하시겠는가? 물론 외적으로는 뭐 물질을 주시든지 건강을 주시든지 자식을 주시든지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기쁘시게 할게요. 근데 그런 표면적인 것 말고 여러분 마음속 깊이 정말 그것을 주시면, 나를 위해서라면 안 주셔도 됩니다. 나를 위해서라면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런 것들을 주십시오. 그런 마음이 정말 여러분 속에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런 마음이 있다면 틀림없이 주신다는 것이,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이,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말씀 마치려고 그래요. 왜 우리가 거룩한 소원을 가져야 되는가? 우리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을 갖는다는 것, 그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 거룩한 소원을 갖는 것이야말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명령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가장 효과적으로 잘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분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은 그 거룩한 소원과 상관없는 삶을 살지 않아요. 그 거룩한 소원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아요. 그 거룩한 소원을 늘 생각하며 살아요. 그런데 그 거룩한 소원이 곧 뭐예요? 기도예요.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해도 쉬지 않고 기도하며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부탁했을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이 정말 쉬지 않고 기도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을 가지세요. 한나가 가졌던 그 거룩한 소원, 솔로몬이 가졌던 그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살아보세요. 하나님이 반드시 그러한 자를 찾아와 주시고, 그런 자를 만나 주시고, 그러한 자의 소원을 물어주시고, 그러한 자의 소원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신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한나의 기도, 단순히 그가 무엇을 구했는가, 어떻게 받았는가 하는 것 생각하기 전에 한나의 심령 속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거룩한 소원이 가득 차 있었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함으로 늘 거룩한 소원을 품고 삶으로 하나님이 먼저 찾아와서 내 소원이 무엇이냐, 내가 내 소원을 들어주겠다 라고 내게 물으시고, 그렇게 물으셨을 때 떳떳하게 당당하게 주여 나의 소원은 이것이니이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한나의 심령 속에 있었던 거룩한 소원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도 거룩한 소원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할 때 그 소원이 이루어짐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나를 무고하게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모든 어려움과 아픔과 고통 가운데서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자리에 일어나셔서 300